신실하신 하나님, 이 새벽 은혜의 자리로 저희들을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영혼이 깨어 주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기도로 주의 뜻을 구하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03장입니다. 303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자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41편 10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41편 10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 구약 832쪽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시편 41편의 시인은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사람과 세상의 비정함을 몸소 경험합니다. 깊은 병에 빠져서 인생의 바닥을 경험하고 있을 때에 손 내밀어 주는 사람을 만나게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다렸다는 듯이 멸시하고 배신하는 악인들로 가득한 현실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시인은 어떠한 교훈을 얻었습니까? 뜻하지 않은 인생의 시련과 궁핍함은 누구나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새 내 인생의 일부가 되어버린 내 곁의 사람들도 결국은 신뢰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잠시 잠깐 나그네 길을 함께하는 동반자일 뿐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시인이 이런 인생의 교훈을 얻음으로 만나게 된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셨습니까? 곤경에 처한 이를 보살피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를 환난 속에 붙드시며 건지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그가 당한 환난으로 인해 소멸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간증과 소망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물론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향해 세상과 사람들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으면 보지 않아도 되고 확인하지 않아도 되었을 인생의 밑바닥을 보게 되기도 합니다. 사람이 어쩌면 저렇게 악할 수 있을까? 이렇게 몸서리치게 만드는 일을 겪기도 하면서 마음 지키는 것 하나도 벅찰 만큼 큰 시험에 빠지는 경우도 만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은 내가 그러한 세상과 사람들보다 선하고 거룩하다는 것을 증명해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내가 이렇게 악하고 무정한 세상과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존재하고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항상 우리의 교만함의 수위를 낮추시는 역할을 합니다. 시인이 사면초가의 상황에 이르기 전에는 내가 건강하기 때문에 병든 자들의 고충과 그들의 마음의 소리를 공감하지 못했습니다. 세상이 나 위주로 돌아가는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했는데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서 주춤거리며 돌아본 인생은 어떠했습니까? 나 없어도 잘만 돌아가는 세상을 인식하게 하고 사람에게는 각자의 자리와 역할이 있다는 것을 겸허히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니 시인이 육신의 질병과 사람의 배신으로 인해 손과 발이 꽁꽁 결박되고 나서야 그제서야 자신의 교만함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내 머리끝까지 차오른 교만함의 수위를 낮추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10절 말씀입니다. 10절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10절에서 시인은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지금 시인이 하나님을 향해 은혜를 구한다는 것은 그에게서 교만의 독소가 빠져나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겸손의 자리에 이르게 되면 항상 경험하게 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은혜가 은혜인지 알게 되는 은혜를 깨닫게 되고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임해 있었고 또 나를 붙들고 계셨던 은혜가 내 마음에 가득 차 있는 교만으로 인해 그간 깨달아지지 못했던 것뿐입니다. 그런데 내가 뜻하지 않았던 인생의 방향으로 풀려지면서 비로소 은혜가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저 새롭기만 하고 더 크기만을 바랬던 하나님의 은혜가 사실은 이미 나를 붙드시고 계시는 그 은혜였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겸손의 자리로 이끄셔서 은혜가 은혜인지 알게 되는 은혜를 먼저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인이 깨닫게 된 이 은혜로 인해 그는 어떤 것을 구하고 있습니까? 10절 말미에 나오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렇게 구합니다. 기껏 은혜를 주셨는데 보응하겠다고 그렇게 보응하는 데 쓰겠다는 말입니까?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시인은 지금 원수를 갚는 일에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옳으시다. 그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이 틀리지 않았다. 이것을 증명하겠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알리겠다는 말입니다. 세상과 원수들 앞에서 보아라. 결국 너희 뜻대로 되지 않았다. 하나님이 누구를 택하셨고 누구를 사랑하시는지 너희가 직접 보아라. 이런 차원에서의 보응입니다. 그러니 이어지는 11절에서 시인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아멘.
시인은 자신의 병을 고치시고 일으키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원수들의 공격이 이제 무력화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또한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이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나를 기뻐한다는 말의 문자적인 의미는 내 위에서 기뻐한다, 내 위에서 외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 원래라면 원수들이 질병으로 인해서 꼼짝도 하지 못하는 시인을 조롱하면서 그 머리맡에서 외쳤어야 될 말인데 지금 누가 외치고 기뻐하고 있다는 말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시인을 붙들어 일으키시고 하나님께서 이는 내 기뻐하는 자라고 증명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의 고백은 12절, 13절로 자연스레 이어집니다. 우리 12절, 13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시인은 온전한 중에 붙드시는 하나님을 지금 찬양합니다. 물론 시인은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처럼 교만과 또 수많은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결코 완전하지 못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를 기뻐하신 까닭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자신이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인생의 시련과 궁핍에 처한 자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되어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것이 은혜 받은 자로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의 고백이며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궁핍과 곤경에 빠진 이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십니다. 어떠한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며 참회하는 자를 건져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는 증거라고 시인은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순간순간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은혜가 은혜인지 알게 하는 그 은혜가 매 순간순간 부어져야 우리는 교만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 사실을 묵상하며 이 기도의 자리가 그 은혜를 깨닫는 자리가 되도록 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 무엇도 될 수 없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말씀 안에서 고백합니다. 시인처럼 우리도 인생의 곤경을 만날 수 있고 언제든지 궁핍한 자의 자리에 이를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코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은혜가 은혜인 줄 알게 하는 은혜를 매일매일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